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단호박 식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엿기름 삼백 그램, 단호박 하나, 설탕 백 밀리리터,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. 설탕은. 그 물 이 리터. 자, 밥 세 공기 전기밥솥에 해놨습니다. 자, 요런 망에다가 넣어서 하면 걸르기가 쉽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담가 놨다가 주물면 더 빨리 빠져나옵니다. 좀 담가 놓을게요. 자, 단호박은 식초 두 스푼에 소다 한 스푼 해서 깨끗이 씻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오 분 전자레인지 돌려서 씨를 제거할게요. 자, 삼십 분 동안 담가 두었다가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빨리 나옵니다. 물이. 이거는 단호박이라서 그렇게 말갛게 안 가라앉혀도 돼요. 자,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주물러 주세요. 그리고 물기를 콕 짜서 옆에 마강물에다가 또 이제 많이 안 나오죠, 봐. 그리고 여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가라앉혀 주세요. 단호박은 노랗기 때문에 그렇게 빨갛게 안 가라앉혀도 돼요. 자, 호박씨를 제거해 줄게요. 씨는 파내야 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한 칠 분 돌릴게요. 자, 오 분 돌렸습니다. 호박이 적어서 오 분만 돌려도 다 익더라고요. 속을 팔게요. 자, 그릇에다가 속만 파낼게요. 속장갑, 면장갑 하나 끼고 하면 안 뜨겁습니다. 자, 삼십 분 가라앉혔어요. 자, 요거는 안 넣을게요. 물을 단호박에 조금 넣어서 갈게요. 자, 밥에다가 단호박을 넣었습니다. 자, 식혜물도 같이 부어줄게요. 물은 오백 밀리리터 더 추가할게요. 자, 뚜껑 닫고 보온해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눌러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밥알이 동동 뜨면 식혜를 끓일게요. 새로 밥을 건져 놓을게요. 찬물에다 한번 헹궈서 우리 먹을 때 한 숟갈씩 태워 드시면 됩니다. 그러면 동동 뜨고 좋습니다. 자, 설탕은 반 컵만 넣을게요. 자기 취향대로 나중에 태워 드시면 됩니다. 백 밀리리터 넣었어요. 자, 끓고 나면 중불로 십 분만 끓이면 됩니다. 자, 다 됐어요. 자, 물기 뺀 밥알을 이런 용기에다 담아서 냉장고 보관하시고 드실 때 한 스푼씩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.
자, 더 노랗게 하시려면 단호박을 두 개 하시면 됩니다. 밥알을 이렇게 드실 때 띄워 드시면 됩니다. 대추. 단호박 식혜 완성되었습니다.